아빠, 오늘 뭐 사줄 거야?
응, 여행 왔으니 중국 현지 맛집 가야지. 내가 검색해볼게. 여행객이라면 누구나 겪는 고민입니다. 그렇다면 중국에서 이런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한 꿀팁 다섯 가지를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평점보다 리뷰 내용을 보라. 리뷰 점수는 조작될 수 있지만 리뷰 내용은 사람의 감정이 묻어납니다. 단순히 맛있어요 수준의 리뷰만 잔뜩 있으면 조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성스럽게 작성된 리뷰, 사진, 메뉴에 대한 평가나 구체적인 리뷰를 찾아보세요. 현지인들이 자주 쓰는 말투가 담긴 리뷰가 믿을 만한 지표가 됩니다. 두 번째, 메이투안과 샤오홍슈의 겹치는 추천을 체크하라. 중국에서는 메이투안 외에도 샤오홍슈가 현지인 중심의 리뷰가 많습니다. 두 플랫폼 모두에서 추천받는 식당이라면 어느 정도는 신뢰할 수 있습니다. 샤오홍슈에서는 특히 젊은 세대, 감각 있는 로컬들이 많이 사용하는 만큼 분위기 맛을 함께 잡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택시기사 추천은 참고만, 여러 명에게 물어라. 택시기사가 말하는 맛집은 오십 퍼센트 확률입니다. 한 명에게 들었다면 그냥 흘려듣고 호텔 직원, 펜션 주인, 카페 사장 등 다양한 현지인에게 물어보세요. 서로 다른 사람들이 공통으로 언급하는 곳이 있다면 진짜 맛집일 확률이 높습니다. 네 번째, 관광객보다 직장인이 많은 곳을 노려라. 오피스 근처에서 점심시간에 줄 서 있는 집, 그곳은 진짜 현지인들이 매일 먹는 맛집일 확률이 큽니다. 특히 점심 정식이 있는 식당은 퀄리티 대비 가성비가 좋고 실패할 확률이 낮습니다. 다섯 번째, 지도에서 학교, 공장, 병원 근처를 확인하라. 이런 곳 주변에는 실생활 중심의 식당들이 많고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맛과 위생, 가격 모두 일정 수준을 넘겨야만 살아남는 곳이기 때문이죠. 관광지 한복판보다 조금 떨어진 거리에서 진짜 지역 맛을 찾을 수 있습니다. 현지 맛집은 운도 필요하지만 정보력은 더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구독 신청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